자, 리부트 이백이십이부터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오늘. 오! 보물룬! 맞아, 여러분들. 저 최근에 일쾌하다가 보물룬을 한번 했는데 에픽짜리가 떴어요. 이거를 먹었는데 기본 옵션 보면은 지금 내가 끼고 있는 것보다 안 좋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파프니르 좋은 추업이 뜨면은 거기다가 잠재만 토대해버려서 그냥 올리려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왜 장난을 하세요. 아유. 오, 무기! 보호 떴다, 보호. 와, 이래서 사람들이 근데 진짜 이거 하나보다. 와, 이래서 사람들이 보물의 룬 파밍 뭐 이런 거라는 거구나. 아, 이번 방송에서 주스탯 일만 찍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아, 너무 세지면 좀 진도 안 맞아서 좀 그런데 괜히. 펜살만 끼고 있는 거 어금니 다 박살날 것 같아요. 아, 코디. 근데 코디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왜냐면 이게 없어요, 코디템이. 머리랑 좀 바꿀까? 돈도 이만 육천 원이 있겠다. 와, 이거 뭘, 그러니까 이게, 이게 프리미엄이야? 왜 기준이 이렇게 됐지, 언제부터? 그러면은 머리만 일단 사자. 오천오백 원 주고 메모리 헤어 하나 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는데 저한텐 정말 큰 투자예요, 지금이. <laughs> 내가 이게 시그너스여서 모험가나 레지였으면 나 이렇게도 안 해. 아시죠? 저 정말 발전하고 있는 겁니다. 프론 형님, 제 코디처럼 해주시면 안 되나요?
안녕하세요.
구두의 단점이 뭐냐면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현상금을 못 가는데 자리가 있네? 여기 괜찮더라고요. 여기서 사냥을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하울링 게일을 날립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점프 vortex 하면은 저 위에 있는 구두가 떨어져요. 요렇게. 여러분들 우리 다 엘보 기다리시구나. 자, 엘보 원정대 이백구십 캐논 마스터, 이백팔십 히어로, 이백오십삼 섀도어 갑니다. 여기 있습니다, 엘보. 그렇지. 간다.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그렇지. 와, 나 드디어 에픽 잠재 먹어보네. 오십 퍼센트 뚫어야 돼? 뚫으면 그만이에요. 견장에 갈게요, 견장. 오케이. 하나, 둘, 셋. 어, 물떡이다. 잠깐만, 뭐야 이거. 오천만 원짜리라고요? 상점에 팔려요? 아, 상점에서 판다고. 나는 저번에 그 뭐 아이템처럼 상점에다 갖다 팔면은 돈 준다는 줄 알았네. 아, 아, 물방울석 통합도 되구나.
와, 이거 되게 좋다. 아, 그러네. 아케인 리버 물방울석 팔구나. 와, 그러면 교환도 되고 그러니까 뭐, 먹어야 손해볼 게 전혀 없네. 좋네요. 그래도 물방울석 먹은 거. 이게 당장은 빛을 보진 못해도 나중에 쌓이면 크니까. 시간당 육천 정도 먹는 것 같아요. 제획이라는 건 없어요. 제가 제획을 안 먹고 있어가지고. 제획비는 몇 레벨부터 만들 수 있어요? 추천 레벨 십 레벨, 피로도는 오, 성공이 팔 퍼센트. 레시피를 써서 만들어도 되긴 하지만 레벨을 올리고 하는 게 좀 좋다. 근데 여러분들 이십 주년 때 유니크 잠재가 들어오잖아요. 그걸 여기다 쓰자 그냥. 그게 맞지 않을까? 아니면 여러분들 지금 카핑을 가서 불빛마 하나 먹고 불빛마에다 쓰자 그냥. 그게 맞겠다. 자, 에픽 어드벤처, 윈드월, 리인포스, 하울링, 겔 쓰고 시드링 가자! 아, 공반 뭐야 이씨. 불빛마 떠야 된다 진짜. 자, 시드링 쓰고 불빛마! 어, 잡았네? 뭐야, 왜 이렇게 빨리 잡았어? 그렇지! 네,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네. 와, 팔천만 메소 뭐야 이거. 한 시간 사냥을 해버렸네 그냥. 그렇지! 오, 탈망 떴어. 오, 올스테드 오퍼고. 아, 여기 자기 직업만 떠요? 아, 그러면 세트를 이제 어떻게 봐야 되는 거지? 그러면 수큐로 모자 토드용을 일단 만들고, 이거 에픽이니까 얘를 올리면 돼요. 구퍼, 구퍼 한번 노려볼까? 아, 이게 뭐야, 이씨. 육 퍼만 쓸까 그냥? 경매장에 뭘 팔아요. 던져도 아무도 못 가져가는데. 육 퍼만 씁시다. 육. 삼 펜살 삼 파프 일 탈망이네. 요렇게 팔천사백. 야, 나 이러다가 이거 진짜 겁망하는 거 아니야? 자, 그리고 여러분들 더시드 오늘 방종하기 전까지 여섯 판은 해야 되거든요. 열두 시 되기 전에 한 판, 일단 두 판, 두 판 먼저 하겠습니다. 일 급 상자 받았고요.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 여러분들? 앞으로 계속 이렇게 할 거예요. 화면을 가립니다. 일단 일 차적으로 장비가 반짝여야 일 차 성공. 소비 반짝이면 그대로 망하는 거야. 오케이? 자, 시드 졸업 가자! 하나, 둘, 셋! 그렇지! 여기서 이제 burden만 아니면 그래도 유효 반지야 나한테는. 갑니다. 짜라짜라짜짜 짜라짜라짜짜 짜라짜라짜라짜라. 반짝이는 반지 아니어야 돼. 오! 그래도 여러분들 burden보단 훨씬 나아요. 아, 왜 그래. 레벨 뽑은 사 레벨 줘야지 그래도. 하나, 둘.
Nope.
그래도 여러분들 혹시 모릅니다. 시드링을 눌렀을 때 스펙이 얼마나 오를지 몰라요. 팔사육칠에서 오! 거의 한 사백오십 오른 것 같아. 사백칠십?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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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거는 준극 뛸 때 돌리고 메인극 뛸 때 돌릴 시드링 하나 지금 캐러 갑시다. 다시. 진짜 착하게 살게요. 저 이쯤에서 하나 주시면 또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니까. 내가 뭐 벌써 종결 달래? 하나만 달라고, 하나만. 종결 주면 좋고. 근데 하나, 둘, 셋! 그렇지! 제발 한 번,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이쯤에서 하나 주셔야 제가 또 열심히 하죠. 짜라짜라짜짜 짜라짜라짜짜 짜라짜라. 반짝이는 거 안 되고 두꺼운 거 안 돼, 반지. 그렇지. 웨폰 퍼프. <laughs> 와, 웨폰 떴다. 이쯤에서 하나 줘야 돼. 그래야 진짜 주간 보스를 좀 돌지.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삼만 팔천 포인트가 있으니까 이걸로 퀘스천 링 살 거예요. 왜냐면 깨상을 사도 좋은데 이걸 하나 사서 삼 일이나 칠 일 동안 최대한 많이 굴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저 근데 이거 사본 적이 아예 없어요. 기간제가 딱히 있는 게 아니니까 레전더리가 뜨면 일단 그걸 쓰고 나머지 상자는 좀 아껴둬도 괜찮겠네. 유니크도 뜨고 레전더리도 뜨고 이런 식으로 유니크, 음, 유니크인데 잡옵이다 이러면은 근데 돌릴 수가 없잖아. 레전더리 뭐야? 오! 삼 일 아이 <laughs> 아, 레전더리인데 삼 일인데 이거? 레전더리! 아, 어차피 다 잡옵이니까 얘를 큐브로 돌려갖고 드랍을 뽑자. 드랍이나 메획을. 아, 이러다 쌍드랍 나오면 진짜 몰라. 아! 오, 그래도 메획! 아, 이 정도면 됐어요. 이 정도면. 남은 큐브는 아직 쓸 데가 없어가지고 등급업을 하고 레전더리 아이템이 생기면은 그때 할게요. 돈을 이렇게 막 쓸 수가 없는 게 방금 지금 한 시간 사냥한 거 날라갔어요. 그럼 메획, 와, 메획 오백 퍼야 그러면은. 아, 하나 올릴 때마다 백 퍼센트씩 늘어나? 그러면은 와, 하나 먹을 때마다 수입이 완전 달라지겠다 이게. 아, 나는 곱하기 오에 플러스로 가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 그러면 여러분들 퀘스천 링을 웬만하면 상시 유지합시다. 이거 돈을 좀 쓰더라도 이게 맞잖아. 그 사이에 사냥을 더 많이 하고. 아까 보니까 레전더리가 그렇게 안 뜬 것도 아닌데 이거 진작에 먹을 걸 그랬네. 그러면 이번 판 리, 릴에 아무 레벨 뜨면 만원? <gasps> 아휴, 알겠습니다. 선생님 근데 혹시 리테까지만 넣어주시면 안 될까요? 리테 이번엔 살짝 느낌 오는데. 저 진짜 사냥할 거 버리고 여기 온 거예요. 아시죠? 가위바위보로 합시다. 누가 먼저 까나? 지는 사람이 먼저 까는 거예요. 그리고 태그 해줘야 돼요. 자, 남자는 하나, 둘, 가위! 아니야, 주먹! 그렇지! 짜라짜라짜. 어? 자, 여러분들 스택도 충분히 쌓았고요. 재물도 방금 어쩌다 보니까 생겼는데요. 이번에 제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렇지! 일 레벨, 일 레벨, 삼 레벨밖에 안 떠봐가지고 혹시 몰라 이 반지가 사 레벨이 뜰 수도 있어. 짜라짜라짜짜. 뚱뚱한 반지 안 돼요. 그렇지. 리테다. 설마 리테? 리테 씁니다. 윈브 삼 시드링이라 리테는 무조건 써요. 여러분들 먼저 보여드릴까요? 아, 나 심장 터질 것 같아 지금. 웨폰? 웨폰 재물이어도 돼. 여기서 뜨면 그만이야. 갑니다. 하나, 둘, 셋! 치워! 어? 떴어? 하나, 둘, 셋! 와! 와! <laughs> 잘 떴다. 말씀드렸죠. 리테 뜨면 그만이야. 어차피 리레 뽑는 과정에서 다 떠. 와, 미쳤다 진짜로. 어, 와, 와. 업적 한번 볼까요? 칠만 칠천 포인트. 이 정도면 그래도 잘 떴잖아 진짜. 칠만 칠천 하나면은 팔만이라고 했을 때 이십사만이면 다 뜨는 거야 이제. 응? 카베 갑시다.